야, 벨카가 또 해줬다 이거. 진짜 한 판만. 제발 기도해주세요. 3200점 찍을 수 있게. 제발.
제 시간을 방해하다니.
네, 당신의 신부입니다. 전부 죽어야만 끝.
너 머리 꿈만 같아.
죽음의 냄새가 풍기나.
패배자는 얌전히 살지.
난 특별해. 난 할 수 있어. 나 데이비드니까.
토벌대 공격하라!
<laughs> 긴장하지 마세요.
표정 풀어. 주름 생긴다.
뭐야!
아?
손에 먼저 잡았잖아.
이게 뭐야?
안 돼! 안 돼! 안 돼! 지고 싶지 않아.
모두 전투 준비.
저항? 저항?
나를 막을 수 없어. 사라져!
한 번 더? 저항, 저항? 아.
피할 수 없는 싸움. 협공을!
전 아직 휴가라고요.
노래 꺼. 난 특별하지 않아. 좆됐어. 제발 1스킬 쓰지 마라. 3스킬 써. 제발.
모르나요?
그래, 3스킬 써.
제 손바닥 안 되는 걸. 열심히 할게요.
선생님, 애태기 극복 비결 좀. 너무, 너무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마요.
좋은 표본이 되겠어. 고통은 없앨 거야.
천천히.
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.
슴슴하게. 어? 이거 분재 게임이야, 분재 게임.
다들 안심해.
너무 막
내가 치료가 맞아.
다 하려고 하면 안 돼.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 이젠 돌이킬 수 없어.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이게 안 죽어?
화해.
버러지에게는 필요 없지.
이게 안 죽어? 야, 체력 27,000이야.
슬슬 지겨운데? 놀이를 끝내볼까?
안 돼, 데이빗!
짜증나.
안 돼, 데이빗!
어제 내일 했는데. 모두의 무대예요. 함께해요.
호호하지 마. 물러서는 게 좋을 거야.
다음 상대는 누구지?
촉, 촉!
빈트.
유아가 머리 펴줄까?
으아, 달기!
그러면 시작 대기 중.
야, 이 무새끼야!
내가 왔다.
안 돼! 안 돼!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제가 돼요.
아, 돌았지?
표정 풀어. 주름 생긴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유아의 반칙?
안 돼. 죽고 싶지 않아.
내 일기엔 이거 할 수밖에 없을걸?
지고 싶지 않아.
내 먹이가 되려고?
아, 안 돼! 아파, 아파, 아파.
너 머리 곱슬이네.
이따이, 이따이.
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.
궁 쳤니? 오케이, 궁 2턴 남았어. 설마 루아야, 너 혹시. 오케이, 1턴. 이거 어차피 걸어도 다음 턴에 그걸 푸니까.
아, 짜증나. 어제 내일 했는데.
촉! 촉!
꿈만 같아. 이제 못 참아! 우리의 무대예요.
역시 이 종을 발견할 수 없겠지.
아하. 아. 갑니다.